자, 가스불은 이제 똑같이 제가 같이 킨 거고, 고기를 올립니다.
보세요. 삼겹살은 달가서 불이 다른 다음에 올린 거 아니야?
<coughs> 아니야, 금시 올라가.
좀 달아도 돼.
이게 주물 두께는 두 개 다 비슷하잖아요. 두께가.
아니, 저기 더 두꺼워.
이쪽이 더 두꺼워.
예.
더 두꺼운데도 빨리,
이건 좀 달고.
이쪽 게 오른쪽 게 두꺼우니까 약간 불 닿는 게
아, 이제 먹을 때 되면은, 먹을 때를 봐야지, 먹을 때.
열이, 그러니까 두꺼우니까 약간 불이 오래 걸리는 거지. 칙칙 소리가.
고기는 자꾸 뒤집는 게 아니고요. 딱 놔뒀다가 반 정도 익은 다음에 두 번만 뒤집어가지고.
이용이와 이걸 참 맛있게 잘 굽는데.
뭐예요, 이게?
이게 독립군 대장이죠.
<laughs> 기프타임 아니야?
그러니까 이쪽 게 얇아서 빨리 익는다는 얘기야. 별로.
익는 건 빨리 익는데, 이게,
아니, 난 시간 타임을 이제 재보려고도 생각하는 건데.
그거는 별로 안 맞아.
그런데 이제 저기 더 빨리 익는 것 같으죠?
네.
근데 이제 먹을 때 되면은 이게 더 빨리 먹게 돼, 이게.
아,
이게 먹게 되면은. 똑같이 저기 빨리 익는 것 같아도. 이거는 소리가 안 나고, 그런데 소리가 나고 저렇게 돼요.
쳐버리는 거예요.
벌써 익어버렸어.
아니,
왼쪽 거는 일반 불판인데 불이 빨리 붙어서 빨리 익는다.
이게 그냥 저, 육즙이라든지 이게, 이런 두 분이 좋은 게 아니에요.
화력에도 차이가 있네.
이거는 가스가 화력이 안 올라와.
금방 간 거예요, 그거는. 딴 거예요. 아니, 그거하고 틀려. 가스레인지마다 차이가 있어, 또. 타구에. 한번 좀 받으면 안 되지?
화력은 저기 세고,
이거는 옆에 이거 이 바람막이 때문에 더 빨리 돼야 되는데 이것도 안 되네.
아니요, 그거는 문제가 안 될 것 같은데, 내가 봤을 때, 뭐, 빨리 붙이고 하는 부분은 어차피 한번 열 받으면은,
아니, 열받으면 마찬가지겠지.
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게 육수도 차 있고, 뭐, 이제 그런 부분 아니고,
먹을 때는 똑같아, 이게. 먹을 때는 그거하고 이거, 익는 속도가 빨라가지고.
불판 하나 갈면은,
근데 기름이 튀고 안 튀고 지금 어디서 보시라는 거야? 이것도 안 튀긴 안 튀네.
냄새, 고기 냄새, 맛.
그렇게, 이게 뭐, 튀긴 거야.
냄새 안 맡아봐. 맡아봐, 양쪽 다 양쪽. 이쪽하고 맡아보고.
이거는 그 아주,
냄새가 더 많이 나죠. 졸라는.
나중에 입에 넣어봐야 알아요. 그건 냄새 가지고는 안 돼.
네.
냉장고를 안 보면 자꾸,
그것도 그 물질 집어넣은 거야? 그 물질 집어넣은 거야? 뭐 그냥 하늘 날아가는 거야. <laughs>
저기는 다 전부 다 몸에 보약되는 것만 있어. 이거는 뭐 다 익었네.
잘 익었네. 예. 그렇다면 안 돼요.
아, 예. 이것도 뭐 약수 같은 데는
신맛도 나고.
아까 그 원료에, 아까 약 비누, 그 원료.
이 원료로.
나는 먹어도 되는 다 120까지 한 방에. 한 번 발효시켜서
그 원료를 집어넣고.
그 물이라고. 이거 기름이 이렇게 좀 돌 때,
이게 이거 맛있는데요. 이 되게도 맛있는데.
<laughs> 그건 이제 이때까지 우리 몸에 밴 거고요.
뭐 삼겹살 롤롤하게 이렇게 굽히면 맛있는 거지 뭐.
예.
가끔 먹어, 먹었어. 이거 한잔 먹어.
일단은 왼쪽 것이 먼저 익었다 치고.